예, 이건 저기 아는 분이 준 거고요. 어, 진짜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습니까? 자, 참 대단합니다. 잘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번호를, 당첨 번호하고. 저 이렇게 안 맞을 수 있다. 이 번호를 제외하고 번호를 뽑으면은 일 등 될 확률도 그만큼 많아진다. 예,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것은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이 보내준 거고요. 그럼 이거, 이건 이제 제가 이제 한 거죠. 아, 아, 이거, 이게, 이게 지인이 보여준 거다. 이게 지인이 보내준 거고, 아까, 아까쯤에 그것이 제가 한 거거든요. 이건 이제 반자동으로 지인이 보내준 거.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다. 예. 이렇게 반대로 하면 이 등이 된다. 아시겠죠? 다음에 또 하나. 예. 이거 제가, 이건 제가 올린 거죠. 뭐, 이게 뭐, 많이 안 맞습니다, 진짜로. 예. 많이 안 맞아요. 예, 맞을 리가 없죠. 그래서 제 거를 참고하면은, 예, 일 등 될 확률이 거의, 어, 십 퍼센트였다면은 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예. 또 제가 오늘 또 구매하러 갑니다. 예, 제가 희생을 하면서 제가 돈을 투자해서 여러분들은 그 번호를 제외하고, 제외하고 구매를 하시면은 일 등 될 확률이 훨씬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예, 즐거운 일요일날 여러분들 참 잘 보내시고, 저는 오늘 제일 모레 갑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